안 됩니다.
쫓아가겠다.
뭐야 이거?
도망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파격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제 5명뿐입니다.
잘 먹을게. <laughs> 대박네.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고. 도망쳐, 도망쳐. 도망가겠다. 도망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딜 덤벼 이 녀석아. 내가 근본 버니스라고.
슬슬 기일이 다가오는군. 가벼운 상대군. 도망쳐.
하여간 이 헤이러리 저를 억까해도 항상 묵묵히 잘하는 별코치 어떻습니까?
도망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한테 운석 없니? 아이, 운석 어딨어. 운석 좀 들고 다녀 앞으로.
내 백기는 아니다.
보세요, 이 헤이러리요 계속 억까하지만 묵묵히 로지키를 따내는 별코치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이런 사람 또 없습니다. 버니스 개사기캐네요. 아닙니다. 버니스 똥캐예요.
별로 굽진 않아. 적어도 망가지진 않겠어.
버니스 너프 안 하나요? 보아 잡는 사람님 어서오세요.
나약한 짐승인가.
뭐야, 미션의 소리 뭐지? 이틀 연속 방송 일찍 키기 양심껏? <laughs> 그렇죠. 저한테 양심을 기대한 거는 아주 훌륭한 행동이에요.
신기하군.
저만큼 양심 있는 사람 찾기 힘들거든요, 진짜로.
내가 살던 마을에도 아이가 있었지.
실패 누르죠. 실패를 왜 눌러?
끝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도망쳐.
오늘 그따구로 쓰면 죽어야 되지 않을까, 친구야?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아, 잠깐만.
아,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회진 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야, 너 그 알파나 잡으러 가. 어?
어디 한번 공격해봐.
사냥을 시작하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끝이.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아씨! 현우야!
내 사냥에 연습은 없어. 잡힐 거다. 도망쳐. 우스우지 마라.
아, 현우가 억까해가지고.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사냥하기 아주 좋은
미간 만들고 갑시다.
낡아 빠져.
응, 혜진한테 바로 휘바휘바 조련당할 거야. 응, 아니야. 난 그 억까 속에서도 살아남았어.
해주는 한국 챔피언인데 어째서 중국인이 <laughs> 플레이하는 거지? 헉! 무슨, 아니, 그런 차별적인 발언은 멈춰주세요. 저 PC 지지합니다. 챔피언? 지금 보니까 롤첩이었네, 이 새끼. 그러네.
짐승 냄새가 나.
저런 PC적이지 않은 발언을 하는 사람들은 다 롤첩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1위를 하는 사람들은 모두 머릿속에 무지갯빛 사상 PC를 다들 장착하고 있을 거예요?
도망쳐.
운석 보러 가자. 연못?
고여있는 물은 조심해야 해.
CC는 따를 시간 없을 것 같고 동물만 좀 보자.
나약한 짐승인가. 도망칠 생각 마라.
이 사람은 내 시청자 아닌가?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왜 여기 누워있어?
끝이다. 사냥을 시작하지. 끝이다.
어쩔 없시다. 운석 봐야 되니까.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도망칠 생각 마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설마 이게 또 못 읽었나?
끝이다. 하늘에도 눈이 있어.
이 사기 캐년 씨발. 저게 진짜 말이 되는 겁니까, 여러분? 아니 진짜 <laughs> 난 모르겠어. 난 저게 말이 안 된다 생각하거든?
흔적을 지우기 좋아 보이는
나만 그렇게 생각해? 씨발 이게 무슨,
사냥은 지금부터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는. 멧돼지 나왔다.
끝이다.
쓰니야 공감해. 민수씨 어서오세요. 역시 민수씨는 아시는구나.
사냥을 시작하지.
이 잘못된 세상 저희 함께 고쳐나가지 않을래요?
뭔가 냄새가 나는데.
저와 함께?
짐승 냄새가 난다. 잡아주지.
끼리끼리 공감하노.
도망쳐. 가벼운 상이다.
끼리끼리라니 코르셋을 조이는 걸 지금 욕하시는 건가요? 그럼 안 됩니다.
쫓아가겠다.
뭐야 이거?
도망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쳐.
파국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제 5명뿐입니다.
잘 먹을게.
짐승 냄새가 난다. 끝났고.
역시 갓게임이다. 어? 내가 하이에나 할 때는 갓게임이지.
오메가나 한거.
낡아 빠졌군. 끝이다. 밟게 될 거다.
오메가 갑시다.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시작은 굉장히 높고
잡아주지.
오메가의 해진 아델라 양각으로 조율 예정이라고?
짐승 냄새가
땅이다. 자신 있다고?
잡아주지. 잡힐 거다.
난 먹어라. 자, 금지구역 설정했습니다.
잘 가고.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델라 있는데?
사냥을 시작하지.
안 치고 있거든요. 여기 숨어 있겠지 뭐.
밟게 될 거다. 끝이다.
아니 너 아까 아님 말고 한 놈이잖아. 이번엔 그냥 나 줘.
바다 냄새가 나는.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설마 이것도 안 읽었나?
끝이다. 사냥을 시작하지.
먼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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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이거 진짜 아델라 해진이 양각 보네?
피할 수 없을 거야.
아니 이거 뭐임? 씨발 뭐 버스터콜이라도 쳤나?
잡아주지.
먼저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도망쳐. 추적한다.
날
일로 와 이 씹년아.
도망쳐.
아 해진 소리 들렸는데.
밟게 될 거다.
프로모. 설마 이것도 안 읽었나? 먼저
먹을게.
바보가 아닌 이상 알아보겠지.
그냥 먹어버려 나는. 저런 억가가 있어도 나는 그냥 먹어버려. 왜?
나약한 짐승인가.
나는 피치배 별코치니까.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냐? 이거 위클 보려면은 번화가 가야 되는데.
도망칠 생각 마라.
<laughs> 나는 10개니까 그렇게 말 안 했습니다.
멋진 집도
아까 니은이요. 진짜 무게가 막 떨어지노. 몸무게가 적어서 그런가 봐요. 아니 아델라 자살했네 저러고. 하루종일 저지를 하다가 이씨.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연못으로 나올 것 같은데?
사람이 많은 곳을 싫어해. 도망칠 생각 마라. 도망쳐 마라.
원디 없으면은 좀 살기 힘들 것 같거든요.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혜진이 어디 있으려나? 여기 있네.
잡힐 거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다.
벗어날 수 없을 거야.
위클 보러 가죠 그냥. 쟤 오기 전에 먹겠는데? 저쪽 거리 이렇게 벌려주면?
도망칠 생각 마라.
근데 문제는 위클이 위쪽으로 가네. 아씨. 위클아 어디가?
흔적을 지우기 좋아 보이는군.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사냥을 시작하지. 잡아주지. 끝이.
멀게 다 만들어 갑시다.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종통도 가야겠네 이거.
기억해둬야겠다.
가라고 주는데 가야지. 야, 얘 평해진이네 지금 보니까. 아, 또 역겨운 거 하네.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 잡아주지. 기계라.
어딨어?
끝이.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오. 아, 맞다. 잠깐만. 저거 미션 수락해야 되는데. 수락해놓고. 와, 28초 남았었네. 이틀 연속 방송 일찍 키기. 오케이. 혜진 어디 갔냐 근데? 혜진아. 혜진아. 나랑 놀자.
도망쳐.
내가 재밌게 해줄게.
가벼운 상태.
와우. 어, 뭐야 이거.
걸려.
해리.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베일로트 만들어 오면 뭐하냐. 텔포 병신같이 타지면 죽는데.